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계속 꾸준히 많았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항상 렌즈를 이용했던 영상마다 문의를 주셨었는데 제가 오늘 좋았던 렌즈, 자주 썼던 렌즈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렌즈를 이렇게 여기 넣어놔요. 진짜 렌즈가 정말 많거든요. 지금 제가 촬영하려고 빼놓은 렌즈 말고 가 이거예요. 이게 지금 이만큼이 다 렌즈로 쌓여있어요. 이 중에서 제가 또 자주 썼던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바꾸어가면서 렌즈를 바로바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먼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렌즈, 이거는 렌즈타운의 엘레바 블러쉬 헤이즐이에요. 이거는 한 팩에 두 개가 들어있고요. 한 달 착용할 수 있는 렌즈거든요. 직경은 13.2mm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렌즈 자체는 브라운인데 테두리가 블랙이라서 되게 눈을 또렷하게 만들어주고 브라운 렌즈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블랙 느낌이 나는 그렇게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렌즈예요. 좀 선명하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렌즈, 지금 제가 바꿔 낀 렌즈는 오렌즈의 크리스탈 3콘 그레이 렌즈예요. 한 팩에 두 개가 들어있고 그래픽 직경은 13.3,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렌즈인데 그레이 컬러라는 색깔이 되게 사람을 날카롭게 보이고 좀 인상을 되게 진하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컬러는 되게 수채화 같은 발색의 그런 그레이 컬러예요. 브라운 컬러도 있거든요. 브라운 컬러랑 이거랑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데 특히나 이거는 눈이 진짜 진짜 편하게 이렇게 딱 안착되는 기분이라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다음 렌즈로도 갈아 끼고 왔는데요. 오렌즈의 제니스 골드 3콘 핑크예요. 이거는 2주 착용이 가능한 렌즈고요. 28,000원입니다. 그래픽 직경은 13.2라고 돼 있네요. 얘는 되게 신기한 게 가운데가 노란색이고 겉에 부분이 진한 보라색으로 돼 있고 그 중간 부분이 핑크부터 보라색까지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브라운에도 잘 어울리는 렌즈고 앙칼진 그런 고양이 같은 눈매를 그리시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렌즈고요. EXID 하니 그분이 되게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렌즈예요. 다음 렌즈는 오렌즈의 카리브 3콘 블루 컬러입니다. 이거는 한 달 착용할 수 있는 렌즈고요. 가격은 15,000원이에요. 그래픽 직경은 13mm라서 내 눈동자 같은 그런 렌즈고요. 혼혈 렌즈나 이런 게 무쌍인 분들은 아실 테지만 이렇게 흐리멍텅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뭔가 가운데는 노란색이면서 겉으로 갈수록 좀 더 진해져서 제가 테두리까지가 살짝 보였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진짜 블루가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제 인생 렌즈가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렌즈인데 렌즈미의 루이샤인 칵테일 깔로아 밀크, 칼로아 밀크라네요. 칼로아 밀크. 이거는 한 달 착용이 가능한 렌즈고 20,000원입니다. 특이한 거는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라서 되게 오랫동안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낄 수 있는 렌즈고요.
그래픽 직경은 13.7이라네요. 되게 크네요. 저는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 일단 컬러가 좀 카키빛이에요. 그래서 렌즈가 되게 착붙이에요. 뭔가 초록빛도 나면서 브라운빛도 나면서 옐로우 하면서도 되게 진짜 무슨 가을에 잘 어울리는 그런 카키빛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쓰고 있고 특히나 테두리가 마지막에 있는 제 눈동자 부분이랑 연결되면서 진짜 너무 착용했을 때 예쁜 렌즈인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제가 요즘 진짜 자주 썼던 프레쉬콘 모자익 라인이고요. 컬러가 벨벳 블루 컬러고 한 달 착용이 가능한 렌즈입니다. 가격은 32,000원인데 이거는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가격이 아니고 매장에 판매되고 있는 가격으로 찾아봤거든요. 얘네는 진짜 무슨 컬러가 튀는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눈이랑 매치가 잘 되고 특히나 메이크업이 진짜 진짜 예뻐 보이는 컬러예요. 그 포니님이 베이비 아쿠아 컬러를 꼈던 걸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베이비 아쿠아 컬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벨벳 블루 색상이었어요. 제가 최근까지 달았던 인스타 글 같은 거에 다 베이비 아쿠아라고 적었던 것 같은데 벨벳 블루 색상이었습니다. 제가 헷갈렸어요. 딱 봤을 때는 블루 색상이에요. 근데 제가 눈이 갈색이다 보니까 청록빛으로 살짝 변하면서 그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착용감도 되게 편한데 오래 끼면은 뻑뻑한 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한 달보다 조금 더 일찍 바꿔주는 것 같아요. 다음 렌즈도 프레쉬콘 렌즈인데요. 프레쉬콘의 얼루어링 아이즈 윈섬 브라운 컬러고요. 직경은 13.5mm입니다. 가격은 one day 10개 든 거 기준으로 하면 18,000원이고요. 한 달용도 나왔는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내 눈 같아 보이면서 또렷해 보이고 싶을 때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렌즈인 것 같고요. 착용감이 살짝 불편한 게 어딘가 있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 one day라 한 번씩 뜯어가면서 사용하기 좋은 렌즈인 것 같아요. 착용감이 불편한 거는 제가 얘랑 좀 이게 안 맞나 봐요. 이 굴곡이. 네, 제가 드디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렌즈는요, 엔실리안이라는 렌즈인데 이거는 진짜 왜 끼나 싶을 정도로 진짜 진짜 자연스러운 렌즈예요. 그래픽 사이즈가 13.1이거든요. 정말 정말 작은 그래픽 사이즈죠. 한 팩에 30개가 들어있는 one day 렌즈인데 가격은 45,000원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데일리하다고 말씀드렸던 렌즈들도 다 어느 정도 튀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무슨 진짜 왜 끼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저 혼자만 알아요. 그 변화, 그 미세한 변화를 저 혼자만 아는 그런 렌즈라서 렌즈를 못 끼는 직업이 가끔가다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하는 렌즈입니다. 진짜 이거는 막말로 학생이 껴도 선생님이 못 알아보실 것 같아요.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라서 진짜 눈도 편하고 촉촉한 그런 느낌의 렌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의 렌즈 추천, 렌즈 소개 영상을 보셨는데요. 아, 진짜 눈이 너무 아프다. 진짜 저는 이게 정말 쉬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렌즈를 여러 개 준비했는데 사실 소개하고 싶었는데 너무 눈이 아파서 못 소개하는 렌즈들도 몇 가지 있어요. 나중에 컨셉을 잡아서 뭐 브라운 렌즈라든지 그레이 렌즈라든지 이렇게 컬러별로나 나중에 팁 같은 것도 같이 가져올 수 있도록 하고요. 그때까지 제가 렌즈 다양하게 이용해보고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렌즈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고생한 저의 눈을 위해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댓글로 만나도록 할까요? 그럼 안녕!
뭐 이게 뭐지? 아이고 더워. 더워. 다음은 제가 렌즈미 렌즈를 문 좀 닫아! 처음에 보였더라. 아, 눈 아파.